최근 서울시 교육청이 50개 혁신학교들을 평가한 결과를 내놨는데요. 48개 학교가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학업 중단자가 많아도 대학 진학률이 평균 이하여도 좋은 성적을 받은 건데 셀프 평가 덕분에 가능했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정은혜 기자가 보도합니다.
혁신학교로 운영되는 서울의 한 고등학교. 토론식 참여 수업이 강점입니다. 하지만 학력 저하를 우려한 전학생들이 많습니다.
공부에 관심이 많거나 직업, 자기 꿈에 대한 확신이 있는 친구들이 많이 간다.
지난해에만 전교생 500명의 3.2%인 16명이 자퇴했습니다. 대학 진학률은 전국 평균 55%에 못 미치는 39%에 불과했습니다. 그런데도 이 학교는 최근 서울교육청의 종합평가에서 우수 등급을 받았습니다. 올해 평가받은 50개 학교 중 매우 우수나 우수 등급을 받은 학교가 48곳이나 됩니다. 후한 결과는 주관적인 셀프 평가 때문이라는 지적이 나옵니다.
굉장히 우호적인 학부모 두세 명, 뭐 혁신부장하고 뭐 그런 사람들 몇 명. 자화자찬한 보고서를 내면은 그냥 그 보고서를 보고서 또 다시 혁신 예산을 또.
자기네들 마음대로 업무를 할 수 있고 자기들 원하는 대로 업무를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 뭐 학교가 너무 좋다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육청 평가단들이 현장 방문 평가를 한다지만 이마저도 전체 학교의 20%에 그칩니다.
자사고는 먼지 털듯 깐깐하게 평가하고 혁신학교는 솜방망이 평가를 하는 건 형평성에 어긋난다고.
서울교육청은 종합평가는 혁신학교를 더 잘 운영하기 위한 컨설팅 자료로 쓸 뿐이라고 밝혔습니다. TV조선 정은혜입니다.